케이비에스 후토스 모든 연령 시청가 해설 박상경.
야미야미요요 후요요 후후토스 날아가는 집을 타고 슝슝슝슝슝슝슝 하늘 날아라 초록빛깔 꿈을 꿈을 하나뿐인 잃어버린 숲으로 짠. 여긴 어디지? 신나게 놀아보자. 요미요미야야 후야야 후후후 후토스 야미야미
후토스 잃어버린 숲.
후토스. 와우 후토스 네! 볼록볼록볼록대 좋아해 좋아해 토실토실 엉덩이 귀여워 귀여워 바람 타고 날아왔나 꼬마 친구들. 까딱까딱 큰 머리 최고야 최고야 띠용띠용 팔다리 깜찍해 깜찍해 구름 위로 팔짝팔짝 뛰어 올라볼까. 개미에게 달려가 뽀뽀해 달님에게 날아가 인사해 모두 하늘 향해 신나게 뛰어보자. 점점 개미에게 달려가 뽀뽀해 달님에게 날아가 인사해 함께 춤을 춰봐 신나는 후토스 댄스.
인형극 타이틀 자막 오리가 되고 싶어.
안녕. <laughs> 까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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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두색 병아리 나도가 시냇가로 뛰어가요. 오리들이 시냇물에서 헤엄을 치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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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오리, 오리. 오리다. 나도랑 같이 놀까? 어? 어, 못 들었다? 오리야, 같이 놀자. 어? 어? 같이 놀기 싫어? 음, 음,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음, 어? 어? 어?
오리? 응. 나도 오리 좋아. 어? 오리 되고 싶어. 나도 오리 될 거야.
아, 재밌겠다. 아, 아라도 오리 할래.
우리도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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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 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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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오리, 꽥. 아이고, 아우. 나도 오리. 거기서 뭐해? 어, 따라와야지.
아니야, 달라 달라. 우리는 달라.
어?
뭐야?
어, 뭐가 응.
달라?
모야와 나도, 조와 아라가 시냇물의 오리들을 살펴봅니다.
어디가 다르지?
어? 어? 달라 달라. 우리는 달라. 어, 우리 입은 뾰족해.
뾰족?
어?
어,
정말?
뾰족, 뾰족,
뾰족.
아, 아, 아라가 알았다. 알아, 나 알았어. 어, 뾰족 뾰족.
모야와 나도, 조와 아라가 입에 뾰족한 오리 주둥이를 붙였어요.
아라, 오리 깨깨 깨깨깨.
좋아, 오리 깨깨 깨깨깨.
뭐야, 오리 꽥꽥꽥.
꽥꽥꽥. 나도.
우리는 오리들.
후토스
꽥꽥꽥꽥 오리들 뾰족한 입 꽥꽥꽥 엉덩이가 무겁니 뒤뚱뒤뚱 꽥꽥꽥. 우리들
어?
행진하자! 오리 꽥꽥 오리 꽥꽥 좋아 오리 나도 오리 꽥꽥 큰 오리 꽥꽥 작은 오리 꽥꽥
꽥꽥.
아빠 오리
꽥꽥 애기 오리 꽥꽥. 재밌다 재밌다. 그치 그치?
어? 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왜?
어? 우리 말 안 해.
어?
우리는 꽥꽥만 해.
아, 맞다. 우리도 이제 말하지 말고 꽥꽥만 하자.
좋아.
꽥꽥. 꽥꽥. 아, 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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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꽥.
같이 할 거야. 나도 같이 갈 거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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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흉내쟁이 따라쟁이 나도.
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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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꽥
그게 뭐야? 오리? 어? 알아 오리? 좋아 오리? 응? 뭐야 오리? 나도 오리? 너희들 다 오리야? 누가 대장이야? 싫어도 할까? 어? 싫어? 어? 정말로 싫어? 너무해! 싫어! 싫어! 싫어!
회색 스컹크와 고슴도치 시로가 화가 나서 집으로 들어가요.
오리놀이 때문에 시로가 화났잖아. 조안, 오리놀이 안 좋아. 그만해. 시로, 그게 아니야.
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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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
싫어. 아, 깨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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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 꽉, 꽉, 꽉.
꽥꽥 꽥꽥 꽥.
어, 어, 아, 저, 깨깨는 그만해.
아, 그래, 이제 말하는 오리 하자.
응, 알았죠.
아이고. 음.
아, 아, 자자, 그냥 우리 셋이 오리하자, 응? 응, 응.
어? 어, 이제 뭐 하지?
어, 어?
어? 음.
어?
어?
어? 형아, 배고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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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후토스 오리들 밥 먹는 시간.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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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 잠깐, 잠깐, 잠깐만. <laughs> 나도 가보고 올게.
어? 어, 나도. 어?
왜 저러지?
음.
어?
오리들이 풀밭에 올망졸망 모여 있어요. 나도는 돌조각 뒤에서 살며시 오리들을 지켜봅니다.
어? 아? <laughs> 있다, 있다. 오리야, 너 뭐 좋아해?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어? 아? 어? 벌레? 그거 좋아해? <laughs> 알았어. 우리는 벌레 좋아하는구나. <laughs>
모야와 나도의 집.
밥 줘!
깨깨 깨깨
밥 줘! 밥 줘!
깨깨깨깨. 왔어, 왔어.
밥 줘!
우리 밥 왔어요.
깨! 오리밥 한번 먹어볼까?
어, 맛있겠다.
어.
짜자자자. 짠!
접시에 벌레들이 담겨 있어요.
엄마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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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벌레잖아. 어.
우리 밥. 우리 벌레 냠냠 먹어.
어.
어, 지, 진짜? 응, 응. 형아, 먹어, 먹어.
아, 아, 싫어. 벌레 안 먹어.
어,
모얀 오리 안 할래.
어, 어, 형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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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뭐야? 뭐야? 어디가 같이 가? 어, 아,
우리 밥 먹어, 먹어, 먹어.
아, 음, 아,
어, 어, 아, 아,
아, 저,
아라, 우리 배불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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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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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아라, 우린 배불러. 어, 어, 그러니까 자, 나, 나, 나도 오리 먹어.
응?
어.
<laughs> 나도 오리 먹는다.
어?
나도 오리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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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안 고파.
어?
배 안 고파.
어?
<laughs> 배불러. 배불러.
아, 아, 그, 그치? 아, 아유, 자, 나도 오리 있잖아.
아, 아, 아,
우리 오리 보러 갈까?
응? 아, 가, 가, 빨리 가.
어, 그래, 그래, 가자. 자, 너, 너희도 가, 가, 가.
안녕.
응.
치치야, 치치야.
<laughs> 아라 얘기 들어볼래? 난 알아, 알아, 아라니까. 알아, 알아, 슝슝, 알아, 뿅뿅. 아라는 달아, 알아.
노란색 호랑이 아라와 연두색 병아리 나도가 시냇물의 오리들을 구경 중이에요.
<laughs> 어?
우리 어푸, 어푸 잘해.
아, 응, 우리는 수영 대장이야.
아? 아, 어, 어, 알아, 우리도 수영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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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아라, 우린 수영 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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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우리도 못해.
음, 어? 아, 괜찮아.
어?
수영할 수 있어.
어? 와, 정말?
기다려.
아?
어?
아,
자, 아라 오리 나가신다.
어푸, 어푸. 하,
아,
아라와 나도가 자신만만한 얼굴로 튜브와 공을 들고 있습니다.
아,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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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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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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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됐어. 이제 아라 오리도 수영할 수 있어.
어? <laughs> 나도 있자.
아라 오리
나도 우리 가자.
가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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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라와 나도는 시냇가로 다가가 출렁이는 시냇물을 내려다봐요.
응, 좋아.
좋아.
아라 오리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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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못하겠어. 무서워. 아라, 우리 못해. 못해, 못해. 나 못해.
나도, 나도 못해. 아, 무서워.
오리가 시냇물에서 여유롭게 헤엄쳐 다녀요.
아, 오리처럼 되는 건 너무 힘들어. 응, 나도 미안해. 응.
나도는 오리 좋은데 오리랑 친해지고 싶은데.
응. 응.
나도는 오리 못해.
아유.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우리처럼은 못해도.
<laughs> 우리랑 친구할 수는 있어.
정말? 어떡해, 어떡해. 어? 짜잔!
짜잔!
이걸로 오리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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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밥, 오리밥!
파란 하늘 아래 초록숲에 둘러싸인 후토스 친구들의 마을이 자리해 있어요. 나도가 시냇물의 오리들에게 모이를 던져줍니다.
야! 야! 먹어, 먹어.
잘 먹는다.
또 줄까? 자, 간다.
오리가 나도 좋아하나 봐. 그치?
어. 나도도 오리 좋아. 오리야, 나도 친구할 거지. 어? 우리가 나도랑 친구한대. 나도 이제 오리 친구다.
친구, 친구.
봄, 여름, 가을, 겨울 아름다운 별나라 개구쟁이 후토스 태어난 별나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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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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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싫어? 아니 안 싫어. 귀염둥이 말썽쟁이 장난꾸러기 언제나.
즐거운 후토스 별나라.
인형극 타이틀 자막, 여행을 떠나자. 연두색 병아리 나도가 집 침대에서 책을 보고 있어요. 나도는 책 속의 그림처럼 선글라스를 쓰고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휴가를 즐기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합니다.
나도 여행!
침대에서 내려와 집안을 둘러보던 나도는 비치 파라솔과 의자, 화분을 챙겨와요. 나도는 벽에서 모야와 자신의 모습이 담긴 사진 액자도 떼내요.
여행 준비 끝! 어?
나도가 물건을 하나름 안고 되똥거리며 숲을 걸어옵니다. 그러다 물건들을 놓치며 풀밭에 넘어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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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괜찮아?
어, 나도 여행 가고 싶어.
여행.
노란색 호랑이 아라가 바닥에 흩어진 물건들을 돌아봐요.
어? 어, 나도 여행 가고 싶어.
어? 아, 아라가 도와줄게. 응? 아란 다 알아. 가방이 필요해.
어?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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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여기 짐을 넣으면 돼.
아라가 여행 가방 뚜껑을 열어줘요.
후이, 후이, 짠!
어?
나도는 화분을 안고 와 가방에 집어넣어요. 사진 액자와 의자도 들고 와 넣습니다.
이제 다 넣었어?
어, 어, 좀 더, 좀 더.
나도는 프라이팬 두 개를 가지고 와 넣어요.
자, 이제 가방 닫자.
음, 좀 더, 좀 더.
음, 다 안 들어갈 텐데. 음, 그럼 아주 조금만이다. 어?
나도가 커다란 의자를 들고 비틀비틀 걸어오다가 풀밭에 넘어집니다.
어, 괜찮아, 나도. 어, 어.
나도는 이 단 케이크도 가지고 와 가방에 던져 넣어요.
음, 어이, 나도 잠깐. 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응.
응. 와, 넣자, 넣자.
나도가 폴짝폴짝 뛰어 물건들을 납작하게 만들어요. 나도는 의자를 반으로 접어 가방에 넣은 뒤 뚜껑을 닫고 아라와 손바닥을 맞부딪힙니다.
아, 아? 하! 자, 이제 출발!
나도가 가방을 끌어당기는데 손잡이가 뽑히며 함께 풀밭을 대굴대굴 굴러가요.
어, 어, 아라는 다 알아.
아라가 크레파스로 가방에 손잡이와 바퀴를 그려 넣어요.
음. 아, 나도, 나도 출발!
가방에서 물건들이 튕겨져 나와 풀밭에 쏟아집니다.
와, 어, 어, 우와. 울지마, 나도. 아라는 다 알아.
아라가 커다란 캔버스에 바다와 하늘, 새를 그려요.
자, 출발!
그리고 의자 뒤에 그림을 세워줘요.
이리 와, 나도.
나도는 의자에 올라앉아요.
아라 누나가 최고야.
화면 해설 제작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연합회, 지원 방송통신위원회 방송발전기금, 글 조하영, 해설 우현주. 지금까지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방송 케이비에스 후토스 잃어버린 숲이었습니다.
요미요미야야 후야야 후후후 후토스 야미야미요요 후요요 후후토스.